안녕하세요, 스무디 여러분, 쌤디입니다. 오늘은 겨울 코트 잘 입는 법을 준비했는데 겨울에는 컬러 조합부터 이너 코디를 어떻게 조합해서 아우터랑 스타일링해야 될지가 좀 헷갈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출 시에 참고할 수 있는 겨울 코트 룩북 영상을 준비했는데 제가 잘 입고 있고 또 데일리 룩에 참고하기 좋은 기본 착장들을 중심으로 좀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자, 첫 번째는 이렇게 상하의의 컬러를 맞춰주는 거예요. 아이보리나 화이트 계열로 또 블랙, 그레이 톤으로 이렇게 톤을 균일하게 맞춰주면 아우터를 선택하는 게 굉장히 쉬워져요. 블랙 기본 코트를 입어줄게요. 그냥 이렇게만 입어도 이미 룩이 예쁘죠. 근데 뭔가 좀 심심하잖아요. 요럴 때 이제 머플러를 해주는데 그냥 툭! 이렇게 마치 숄처럼 딱 기본으로 입기 좋은 직장인 출근 룩이 완성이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상하의 컬러 맞춰주고 이렇게 코트 입어준 다음에 머플러로 포인트 주는 거 기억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약간 캐주얼함을 넣고 싶으면 볼 캡을 써주면 돼요. 자, 요렇게 볼 캡을 써주면 이 포멀함에 캐주얼 한 방울이 들어가서 또 꾸안꾸 캐주얼 룩을 연출해주죠. 너무 예쁘죠? 여기에다가 이렇게 입어주고 카멜 코트를 걸치는 거예요. 또, 또 다른 느낌이 들죠? 여기에다가 브라운 가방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도 좋고 아니면 또 아까처럼 머플러로 이렇게 또 포인트를 주니까 또 다른 스타일링이 들죠. 또 한 가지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렇게 파스텔 톤 계열의 코트를 입을 때는 이런 아이보리가 더 잘 어울려요. 색감 조합이 그냥 너무 잘 어울리죠. 가방 선택이 어려우면 저는 이렇게 슈즈 컬러랑 이렇게 가방 컬러를 맞춰줘요. 그러면 아이보리, 블랙, 블루 딱 세 가지 톤으로 정리되면서 너무 과하게 느껴지지 않으니까 컬러 코트도 좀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거죠. 여기에다가 머플러를 한다면 저는 아이보리 계열로 같이 해줄 것 같아요. 직장인 꾸안꾸 데일리 룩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어줬어요. 맨투맨 입어주고 여기에 트레이닝 팬츠 입어줬는데 얘는 조금 더 벙벙하면 예쁠 것 같은데 제가 작년에 또 약간 살짝 핏되는 걸 샀더라고요. 어쨌든 이렇게 입어주고 볼드한 이런 부츠를 신어서 좀 힙하고 원말웨어 느낌 나게 입어줬죠. 이렇게 입어주고 나서도 코트는 그냥 다양하게 선택할 수가 있어요. 우선 all black 룩을 보여드리면 지금 저는 트레이닝 팬츠를 입었지만 얘를 또 슬랙스로 해서 또 다르게 연출할 수 있는데 제가 오늘은 좀 다양하게 보여드리려고 같은 all black이면서 또 다른 아이템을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어도 어울리죠, 당연히. 한 톤이니까. 근데 이렇게만 입기에는 뭔가 심심해 할 때 컬러 니트 이렇게 화사한 색감으로 목에 이렇게 툭 걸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블랙을 입었음에도 이 화사한 컬러가 얼굴을 밝혀주니까 또 시크하면서 화사하게 입을 수 있고 얘가 포인트가 돼서 룩이 굉장히 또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가 있어요. 너무 all black이어서 단조로워. 그러면 슈즈 컬러를 딱 포인트를 줘요. 이렇게 밝은 색상으로 해서 이렇게 포인트를 주는 거예요. 제가 너무 잘 신고 있고 신발하울 때 또 소개해드렸던 제품이죠. 이렇게 기본 그레이 코트 걸칠게요. 얘는 제가 무신사 스탠다드에서 구매해서 제가 작년에 소개했던 그레이 코트인데 되게 힙하면서 정돈된 느낌. 신발 컬러랑 가방 컬러 맞추는 거. 여기에서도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가방을 블랙을 들었다. 그러면 또 모자를 또 다른 컬러로 선택을 해도 되고 아니면 이 블랙 컬러와 맞춰서 써도 되고. 제가 막 정교하게 좀 써보는 게 아니어서 모자 쓴 모습이 안 예쁠 수도 있는데 이렇게 포인트 모자를 써도 또 예쁘죠? 어, 룩이 또 완성이 됐죠. 그래서 이 안에 상하이 컬러 맞추는 게 너무 편한 데일리 룩을 연출하는 방법이에요. 이번에는 이렇게 all gray로 입었는데 제가 all gray로 입을 때 이렇게 스커트랑 많이 입었었잖아요. 여기에다가 이렇게 롱부츠 신어주고 제가 지난번 겨울 아우터 하울 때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런 all gray하고 또 블루톤 아우터랑 굉장히 잘 어울려요. 지난번 착장도 한번 확인해보시고 뭐 이렇게 완성할 수 있겠죠. 무엇보다 그레이 요거에는 그냥 블랙 패딩 같은 거랑 스타일링해도 예쁘고요. 그리고 오늘은 코트니까 이렇게 그냥 코트를 걸쳐서 완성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또 쉽게 이렇게 완성이 됐죠. 아이보리, 블랙, 그레이 상하이 톤을 맞춰서 이렇게 다양한 코트들과 데일리 룩을 한번 연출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많이 선택하는 방법이 이렇게 하이 컬러를 밝혀주는 코디를 많이 하는데, 그래서 기본으로 이런 아이보리 슬랙스, 뭐 트레이닝 팬츠, 또 스커트를 종류별로 가지고 있어서 컬러 톤은 동일하게 이렇게 입는데 여기에서 타입만 계속 바뀌는 거죠. 이렇게 블루톤의 하프코트랑 같이 또 연출이 잘 되고 카멜 코트랑 입어도 또 너무 잘 어울려요. 이게 진짜 기본이면서도 막상 입으려고 하면은 헷갈리기 때문에 이렇게 입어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너무 잘 어울리죠? 그래서 이렇게 하의에 아이보리 한 톤 넣어주는 게 너무 또 칙칙해 보이지 않으면서도 룩을 빨리 완성시켜주니까 쉽게 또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겨울에는 컬러 니트 또 화사하게 입고 싶어서 자주 선택을 하실 텐데 이때 또 하의를 어떻게 선택할지 모를 때 그때도 이렇게 밝은 컬러의 하의를 선택하시면 돼요. 괜찮죠? 또 이렇게 완성이 되죠. 이게 기본 카멜 코트랑도 또 잘 어울려요. 또 화사하면서도 또 예쁘게 잘 어울리죠. 그레이하고도 입어볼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아이보리 색상의 하의만 있으면 이런 컬러 니트 기본 색상 활용해서 이렇게 코트랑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하의에 컬러 포인트를 줬다 이렇게 하면은 또 이렇게 상의를 밝은 컬러 이렇게 입어주고 이렇게 또 잘 어울려요. 기본적으로 컬러가 세 가지를 넘지 않는 거거든요. 화이트, 블랙, 그린 컬러. 여기에 만약에 또 다른 컬러가 온다면 그나마 좀 비슷한 컬러로 이렇게 포인트를 줄 수가 있겠죠. 또 여기에 그레이 코트 걸쳐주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도 또 잘 어울리죠. 그래서 이렇게 하의의 컬러 포인트를 줄 때도 이렇게 아이보리랑 같이 이렇게 매치를 해보세요. 그러면 또 쉽게 룩이 완성이 됩니다. 짠! 이번에는 데님 룩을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상의는 기본 니트 입어주고 여기에 이렇게 여유 있으면서 롤업해서 있는 스타일의 데-, 기본 데님을 입어줬어요. 겨울에 데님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톤 다운된 데님을 선택해야 좀 스타일링할 때 좀 더 자유롭거든요. 그래서 이 한 가지 이너템으로 세 가지 코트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텐데 우선 블랙 코트를 입으면 뭐 이거는 당연히 잘 어울리는 착장이죠. 네, 보통 한 요 정도로는 다들 입으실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재미있는 룩을 완성하고 싶다 하면 여기에 이제 빵모자를 써주는 거예요. 빵모자는 포인트 되는 컬러를 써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블랙 색상을 써볼게요. 뭔가 파리에서 있을 것 같은 좀 빈티지하면서 클래식한 룩이 완성이 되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여기에 카멜 코트를 걸칠 텐데 뭔가 잘 어울리는 듯 하면서도 그 컬러가 좀 방방 뜨는 느낌이 있잖아요. 요거를 살짝 눌러주는 게 중요한데 그냥 기본 블랙 니트를 머플러처럼 또 요렇게 걸쳐줘, 걸쳐주고 여기에 머플러 컬러와 요거 블랙 컬러를 맞춰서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이렇게 써주고 여기에 슈즈도 이렇게 블랙 컬러의 컨버스를 신어주는 거죠. 아까 그 방방 떠보였던 그 컬러도 딱 톤 다운이 돼서 예쁘고 뭔가 되게 캐주얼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룩이 완성이 되죠. 이 룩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카멜 코트랑 데님이랑 입을 때 이렇게 아이템을 또 활용해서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고, 이번에 이제 또 그레이 코트를 입는다 하면은 지금 또 이렇게 컨버스랑도 잘 어울리지만 이번에는 이 코트가 좀 각져 있는 타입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포멀해 보이는 게 있단 말이죠. 얘는 롤업을 풀어요.
이렇게 구두랑 같이 이렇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주는 거예요. 진짜 계속 같은 아이템인데 또 계속 뭔가 다르게 느껴지죠. 이렇게 스타일링하면은 이 데님 이너템 하나로 세 가지 스타일링이 되죠. 굉장히 다른 느낌으로. 그래서 기억하셔야 될 점은 이런 중청 느낌의 데님을 구입해야 되는 거 기억해 보시고 이렇게 액세서리 활용해서 코디하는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자주 하고 있는 레이어드 룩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이렇게 블랙 티셔츠를 입어주고 여기에 이제 오픈 프로덕트에서 구매한 좀 달라붙는 스타일의 니트 팬츠를 이렇게 입어줘요. 얘가 이렇게 롱하면서 신발을 이렇게 감쌀 수 있는 요즘 스타일의 팬츠인데, 첫 번째로는 이렇게 스커트를 같이 매치하는 거예요. 이런 랩 스커트를 여기에다가 그냥 걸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벌써 이 느낌만으로 룩이 되게 힙하게 느껴져요. 여기 이렇게 입어주고 이렇게 뭐 그레이 코트 같은 걸 걸쳐준다거나 여기에는 뭐 숏한 기장에 다른 아우터를 스타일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뭐 이런 식으로 안에 코디를 좀 더 재미를 주는 방법도 있어요. 아니면 이렇게 가디건으로 이렇게 레이어드를 해요. 그 다음에 블랙 코트를 한번 입어볼게요. 같은 all black인데도 느낌이 또 다르게 느껴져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뭐 대충 이런 느낌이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안에 이런 가디건 살짝 패턴이 들어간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스타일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기본인데 이런 거 하나 이너로 레이어드 하는 거에 따라서 또 룩이 달라 보일 수 있거든요. 제가 레이어드용으로 너무 잘 샀다고 생각이 드는, 저는 이렇게 안에 레이어드하기 좋은 아이템을 발견하면 망설임 없이 좀 구매하는 편이에요. 굉장히 룩을 독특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기본인데도 불구하고 이너가 굉장히 또 특별해졌죠. 이렇게 또 블랙 코트를 걸쳐주면 진짜 기본 같으면서도 되게 다르게 보여. 여기에 이렇게 머리 틀어 올려가지고 이렇게 선글라스 써주고 하면 룩이 그냥 완성될 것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좀 기본 아이템으로 다양하게 코트 스타일링 하는 방법을 공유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하면은 좀 손쉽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지, 어떤 액세서리로 좀 더 룩을 완성시킬 수 있는지, 컬러 포인트는 어떻게 주는 게 좋은지, 또 레이어드 룩까지 좀 다양하게 다뤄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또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벤트 소개해 드릴게요. Happy 셈디 day! 첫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오늘 영상을 보고 또 궁금한 코디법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짠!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쁜 거 입어요. 안녕! 바이바이! 끝!